형 말대로 500만 원에 진짜 영웅이 한 마리도 안 나온다. 그럼 내가 진짜 반만, 나 진짜 250 지원으로 침. 진짜로. 그 진짜로. 나 만약에 내가 500을 지원했는데 형 말대로 500이 무과금 났어? 근데 만약에 진짜 무과금 났어? 그럼 내가 진짜 250은 그냥 내가 그냥 지원. 이걸 안 해? 이걸 안 할 수가 없는데?
<laughs> 아, 씨발.
이걸 참아?
아.
이걸 참을 수 있으면 한번 참아봐.
너무 괜찮은데?
<laughs>
갑니다.
오, 출발 좋아.
뭐야? 출발이 좋은데?
금리빨 보고 시작하자.
보고 시작하면은 존나 기분 좋지.
진짜 편안하다. 금리빨 보고 시작하면.
오!
풀컬!
오, 나이스, 나이스.
풀컬!
오!
오, 나이스!
야, 씨. 시작이 좋구만.
방 안 나가야겠다. 오, 희귀 풀컬. 오, 지렸어.
일단 벌었다. 오, 대박.
오, 뭐야.
뭐야. 야, 뭔가 될 것 같은데?
방이 좋아.
좋네.
야, 금리빨.
와, 나 인형에서 금리를 하나도 못 봤어.
이제 여기서 그
여태까지 한 40만 달 동안.
요정 거 52%짜리 새로 나온 거 뭐야, 그거? 스피리즈 나오면 되잖아.
아니, 근데 금리를 형들 한 번도 못 봤어요. 한 번도. 이 마법 인형에서 희귀 풀컬 깔리고 영웅 5개 합성 하는 동안 금리를 못 봤어. 금리를.
오, 뭐야.
좋은데?
느낌이 좋은데, 진짜?
잘 나오더라, 영호. 어제 해봤는데.
아, 금리만 좀 많이 줬으면 좋겠다. 자연산만. 오!
오, 대박!
아, 나이스.
처음이야!
나이스.
스피리즈. 와, 이거 컬렉?
아, 바포 좋아. 바포도 좋아.
컬렉?
이것도 컬렉 엄청 좋아. 바포도.
출발 기가 막히다. 2만 다이아만에 영웅 컬렉에 희귀 컬렉.
야,
최소. 오?
오,
야. 설마. 어제 랑지 막 금리빨 연타 나오더라고.
나와, 나와.
나비.
어? 야, 뭐야?
오, 나이스다, 진짜.
했는데?
아우.
야, 이거 뭐 페디카, 진킬베, 서큐킨, 씨발, 나오 뽑기에서만 나오는 것만 주는데?
또 요정은 저게 좋거든.
야, 뭐야?
오, 또 떴다.
오. 머리 형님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익룡 필메 파이팅.
야, 오늘 미쳤는데?
플로이드, 와.
플로이드.
야, 뽑기에서 나온 것만 나와, 희귀가.
이것도 뽑기만 나오는 건데.
오, 야, 뭐야?
오호.
말이 안 되는데 오늘?
좋은 거지. 여기서 한번 웃으면 된다.
한 번만 웃어라.
이빨.
진짜 웃어라.
한 번 더 뜨면 진짜 대박. 아.
아우.
어우, 개새.
야, 씨.
5만에 지금 장판 몇 개 본 거야? 6개 본 거 같은데.
오! 오!
아, 나이스.
예.
나이스! 커츠!
코치!
<laughs>
아, 사파.
야, 씨.
와, 이거
바포 좋아. 바포도 좋아. 초라! 그렇지!
나이스.
오, 대박.
뭐야, 뭔데? 스피리드!
아, 나이스!
그렇지!
오!
야, 다 챙겨가네.
오!
아, 됐어. 자, 일단 형들, 오늘의 운세입니다. 기다리던 곳에서 의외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신이 기대하던 것보다 더 큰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을 대범하게 먹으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소심한 행동으로 자신에게 다가올 큰 일을 미처 잡지 못하고 놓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 생각하고 용서하는 것에 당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해내십시오. 생각지 못한 기분 좋은 소식이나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모든 기회를 잘 이용할 사또의 도움을 받아
야, 이거 운세가 어떻게 이렇게 딱 나왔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운세가 기가 막히네.
야,
자, 일단 15개 희귀. 여기서 영웅이 좀 많이 떠주면 진짜 좋아요.
두 마리만 뜨면 진짜 잘 나오는 거. 오!
오, 세 마리!
세 마리 대박!
와!
나이스.
나이스. 야, 아스피어 이 와중에 존나 나와.
와, 이티야, 씨발! 와, 근데 어떻게 드레이크가 안 나왔냐? 세 마리가 나왔는데?
그리고 드레이크가 안 나왔네.
아니, 아직 있잖아. 세 마리 더 있잖아. 와, 이거 일단 이트야. 그리고 근데 이게 데스를 실패해서 나올 수도 있어서. 야, 미쳤는데?
아, 드레이크
씨발, 40만으로 몇 마리를 뽑은 거야? 이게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여기 드레이크 하나. 여기 딱 드레이크까지.
오!
오, 나이스!
오, 드레이크!
뭐야?
드레이크!
와!
형한테 방송감 배운 것보다 인성과 의리
와, 씨발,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장난
배운 사또 파이팅.
와, 이거 레전드!
아니다, 오늘.
형, 진짜 이건 나한테 진짜 이거는 진짜 오늘, 야, 이건 진짜 최소 2,000원 벌었다.
와!
이 정도면.
진짜로.
2000?
야, 미쳤다.
HP 회복 2, 물방 2, 마방 1, HP 50,
맞다, 2000이 아니지, 이건. 어딜지.
와, 나
야,
스턴 내성 3%, PVP 마방 5.
와.
미쳤다.
여기서 데스까지 딱 나오면 끝이네.
거의 이 정도면 한 4000 가져간다고 봐야지. 3000?
이건 진짜 말이 안 돼요.
4000?
이게 몇 마리 뽑은 거야? 합성해서, 야, 뽑기에서 5마리, 합성해서 4마리, 9마리, 영웅 9마리, 씨발. 40만 다이아로 영웅 9마리 뽑았어. 이게 말이 돼? 야, 여기서 진짜 데스 인형 뽑으면 이건 진짜 아더형 120만 풀컬보다 이건 더 빡센 거다, 이건 진짜.
그치.
솔직히 이건 여포형 40만 다이아 구티랑 동급. 인정? 아, 다솜이 누나 8만 다이아 구티랑 동급이다, 이건 진짜.
갑니다, 형님들. 운세도 좋고 또 사또가 오늘 날이라고 도전하라 그래서 또 1,000만 원도 빌려주고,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원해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솔직히
고맙습니다.
최소 이미 2,000원 벌었어. 데스 나오면 1억 번다.
데스나이트 이트 도전.
데스 나오면 1억 벌었다, 진짜로.
<clears throat>
이것까지만 되라, 제발.
갑니다.
오, 씨,
아,
개 무섭다. 내가 무섭다.
제발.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습니다.
아,
아.
아.
근데 아 그래도 솔직히 진짜 많이 벌었다. 두 마리 중복도 남겨놨고. 진짜 아니야. 근데 이래도 솔직히 진짜 진짜 솔직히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비록 안 떴지만 떴으면 좋았겠지만 아 그래도 진짜 벌었다.
원거리 데미지 2, 원격 2. 야, 이거만 존나 커. 덱스 1, PV 0 2 해서 덱스 1, PV 2, PV 0 4. 엄청 크지.
야, 한 마리, 나머지 한 마리 남은 거 아니야, 이제?
네, 뽑기로 하나 거예요.
2000, 2000,
HP 2, 물방이 1, HP 50, 300 PV 바로 미쳤다.
야.
여기서 데스까지 딱
상황이 난 형이랑 끝까지 가, 씨발.
이게
뭔 말인지 알아? 내가 돈 벌게 해줄게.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난 형이랑 끝까지 가, 진짜로. 나는 절대 누구를 배신해본 적이 없어. 단 한 번도 버린 적도 없어. 난 끝까지 가. 내 사람이랑. 난 내 사람이랑 끝까지 가. 형 내 사람이랑 끝까지 간다고. 같이 부자 될 때까지 끝까지 가. 그냥 씨발.